안녕하세요. 코인데이입니다. OKX 거래소에서 에이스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기존 가입자 및 신규 가입자 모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OKX에서 진행하는 점프스타트 이벤트로 받은 airdrop 코인 대부분이 상장 후에 10배에서 15배 수익이 났고, 비트코인도 이번에 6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에 많은 관심이 쏠려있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OKX 어플에 접속하신 다음에 왼쪽 상단에 있는 목록 아이콘을 누르시고 하단에 있는 점프스타트에 들어가셔서 에이스코인 프로젝트를 누르시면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 혹은 OKX 거래소 토큰인 OKB를 staking하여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각각 최소 staking 수량과 받을 수 있는 보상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참여하셔야 합니다. 초보분들을 위해 쉽게 설명드리자면 비트코인 0.3개를 거래소에 맡기면 위에 보이는 에이스코인의 수량을 이벤트에 참여한 사람들끼리 나눠 갖게 되는 겁니다. 참여하시려면 KYC 본인 인증을 필수로 하셔야 하기 때문에 인증이 안 된 분들은 저의 예전 영상을 보시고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OKX 거래소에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로 가입하시면 여러분이 거래하신 수수료의 30%를 돌려드리고 최대 $10,000 상당의 코인이 무작위로 나오는 미스터리 박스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링크로 가입하셔서 혜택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에이스코인은 게임 관련 P2E 코인으로 이번 이벤트에서 전체 물량 중에 1%만 풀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코인 설명은 아래의 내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 꼭 확인하신 다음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OKX 거래소 이용 방법이나 선물 거래 방법을 저의 예전 영상에 자세하게 업로드해 놓았으니까요. 관련 영상 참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